걸었다. 이야. 바로 앞에서 나오는데요. 오, 씨알 좋다. 덩어리다. 큰 놈 나왔어요. 큰 놈. 이야, 오. 야, 벌써 장어들이 먹이 활동하고 빨리 해야겠어요. 벌써 먹이 활동 하네, 이놈들.
걸었다. 이야. 걸었다. 이야. 와, 바로 앞에서 나오는데요. 오, 씨알 좋다. 덩어리다. 큰 놈 나왔어요. 큰 놈. 이야, 오. 이야, 오. 어우, 진짜. 어우, 놓쳤다가 잡았어요. 야, 씨. 놓쳤어, 놓쳤어. 잡았어요, 다시. 이야. 잡았습니다. 들어가서. 이야, 씨. 큰일 날 뻔했네. 어우. 야, 잡았어요, 잡았어. 이야. 아, 에이씨. 그나저나, 미끼를 다 둘러먹었어요. 장어 잡는다고. 예, 이게 뭐, 미끼가 없네. 예. 아이씨. 잡긴 했는데, 미끼가 없네. 아이씨. 미끼가 없어요. 다 들러먹어가지고. 장어는 나중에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잘못하면 장어 바로 자연방생입니다. 장어가 작은 게 아니고 큰 게 올라왔어요.
아, 기다려야 되는데 또 놓쳤네, 또 놓쳤어. 야, 두 번을 헛챔질해 했더니 이 새끼들이 예민해졌어. 어우, 웬 물을 이렇게 많이 받았어. 이 쓸라면 힘들어. 장어가 다 큰 것들밖에 없어. 아까 장어를 올라왔는데 퍼덕퍼덕거리다 떨어졌어. 그래서 그 간신히 막 겨내려가서 물까지 간 거 잡았어, 간신히.
잡았어요.
풀속으로 들어가는 거. 근데 너무 소란스럽게 했어. 불 꺼봐, 불 꺼봐, 불. 그래서 먹이 활동해, 이 아래서. 여기 다리 속에서. 거기서 이렇게 해서 수심 얼마 안 돼.
다리 밑에다가 그물 쳐놓아.
먹이 활동은 하는데 안 먹어요. 저 다리발로 올라가야겠어요. 다리에서 멀리 쳐서 해야겠어요.
다리 밑에서 나왔어요. 자, 다리 밑에서 하나 나왔어요. 오, 막 우는데요? 씨알 쓸만합니다. 다리 밑에서 하나 나왔어요. 자, 아까 큰 거 한 7, 800 돼요. 7, 800 되는 거 하나 잡았습니다. 7, 800 됩니다. 7, 800. 큽니다. 쓸만한 거 잡았어요. 어제부터 되기 시작했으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앞으로 계속. 달이 다시 커지기 전까지는 잘 될 거예요. 오늘 바닷가 기수지역으로 민물 장어 낚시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는데요. 달이 줄어들면서 민물 장어의 입질이 시작됐어요. 한 이틀 정도는 입질이 전혀 없다가 어제부터 입질이 들어와서 활성도도 상당히 좋고 낚싯대를 콱콱 쳐박는 이런 입질이 들어왔는데 <laughs> 오늘도 마찬가지로 한 두 번 터뜨렸어요. 두 번. 늦게 늦게 챔질하고 또 좀 성급하게 채구해서 한 두세 번 입질을 놓쳤는데요. 100, 700 정도 되는 거랑 조금 잔씨알 한수 했는데요. 아주 뭐 활성도가 좋아서 아주 손맛도 대단했습니다. 이제 점점 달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민물 장어의 조황은 좀 상당히 좋아질 것으로 이렇게 예상됩니다. 손맛 아주 오늘 아주 징하게 봤습니다. 손맛 징하게 보고 갑니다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Asiapro TV GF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손맛 많이 봤어요. 아무튼. <laughs> 최근 들어서 제일 큰 거 잡았어요. 제일 큰 거. 800짜리. 800 나갑니다. 800. 이거 놓친 게 더 크다고? 아, 엄청난 놈을 놓쳤어요. 야, 콱 쳐박는 걸 챘는데 허챔질했고, 또 목장갑도 끼다가 또 입질 와서 막 출렁출렁 크게 출렁출렁 하는 거 놓쳤어요. 좋습니다. 이거 씨알. 좋은 놈 완수했어요. 쓸만한 놈.
어이, 좋습니다, 아주. 예. <laughs> 아우, 손맛 대단했습니다. 이놈 끊을 때. 쇼를 했어요, 쇼를. 아마 영상 보시면 여러분들 참 <laughs> 웃길 겁니다, 아마. 최근 들어서 제일 큰 거 잡았습니다. 800g짜리. 놓친 게 더 크다고. 그건 뭐 한 대물급은 돼 보이더라고요. 대물급 정도 되는 거 한 두 번 터트렸어요.